아, 귀찮아 죽겠네. 네가 날 불렀냐?
그래, 내가 불렀다.
잠깐, 네 녀석이 이 다르파님을 소환했다고?
하, 불만 있어?
치, 어디에서 촌티 냄새가 폴폴 난다 했더니만.
이 자식 뭐야?
너 말이야, 화내기 전에 그 반짝이는 장발꼴부터 보고 오라고. 그랑웨폰을 다룰 자격조차 없잖아.
이건 또 무슨 헛소리야.
나 같은 잘난 그랑웨폰을 다루려면 소환자도 그에 걸맞은 격이 있어야 한다는 거야. 자고로 남자의 멋은 머리 스타일에서 모든 걸 결정하지. 자, 봐라! 이 완벽한 스타일에서 팟 하고 느껴지는 게 없냐? 치, 갈 길이 먼 녀석이네.
이 녀석 정상은 아니군.
아, 됐다. 그럼 내 옆에서 좀 떨어져. 격 떨어지니깐.
아, 이 녀석이 진짜.
야, 반짝이 장발.
또 시비 걸려고 나왔냐?
야, 누가 들으면 내가 맨날 시비 거는 사람처럼 보이잖아.
그럼 뭐야? 평소엔 불러도 나오지도 않더니만.
오늘은 말이다. 다르파님이 끝내주는 가게를 발견했다고. 유후! 아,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? 같이 가자는 말이잖아.
내가 왜 너랑 손잡고 가게에 가야 하지? 친구가 없는 건가? 응? 뭐야? 아, 정말 없냐?
친구가 없긴 왜 없어? 격에 맞는 사람이 없을 뿐이지.
그걸 아는 놈이 어제는 나마리의 녀석한테 추파를 던진 거냐?
아, 다짜고짜 무리하다고 화부터 내던 그 고릴라 여자?
야, 말 조심해. 걔가 들었으면 머리에 바람구멍 생기니까. 고릴라 여자라. 뭐, 그래도 공감은 되네.
치, 힘만 무식하게 세가지고 말이야. 격이라곤 차... 에? 뭔가 총알 같은 게 지나가지 않았냐?
치, 야, 목숨 걸고 뛰어! 만약 잡힌다면 그냥 이번 생은 포기해라.
뭐, 뭐, 뭔데 갑자기? 이 자식 치사하게 왜 혼자 도망가는 거야?